겨울철 한파로 인해 생기는 낙상사고, 한랭질환 등 많은 사고들에 대해 알고 지켜야 되는 안전수칙들을 배워보겠습니다. 친구들, 빙판길을 조심하지 않으면 미끄러져 크게 다칠 수가 있어요. 길을 걸을 땐 주머니에 손을 넣지 않고 장갑을 착용해야 해요. 그리고 미끄럼 방지 신발을 신어야 해요. 뛰면 안 돼요. 넘어질 수 있으니 뛰지 않고 보폭을 줄여 걸어야 해요. 그리고 추운 날 빙판이 생기기 쉬운 물 웅덩이는 꼭 피해야 해요. 다음은 저체온증과 한랭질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장시간 야외 활동을 하게 되면 한랭질환에 걸릴 수 있어요. 한랭질환은 추위가 원인이 되어 우리 몸에 피해를 주는 질환을 말해요. 그럼 어떻게 대비할 수 있을까요? 먼저 옷을 여러 겹으로 입어 체온을 따뜻하게 해줘야 해요. 그리고 모자와 장갑 등 보온 용품들을 꼭 착용해야 해요. 우리 따뜻한 물은 꼭 자주 마셔요. 겨울철 난방용품으로 인한 화재 사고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어요. 전열기, 전기장판, 온풍기 등 다양한 난방용품들을 안전하게 사용하는 방법들을 알아볼까요? 어머! 아리야! 이불에 불이 붙어 연기가 나고 있어! 전열기를 사용할 때는 화재를 일으킬 수 있는 물건들이 주변에 있는지 꼭 확인해야 합니다. 춥다고 난방용품을 가까이에 두고 사용하면 화상을 입을 수 있어요. 그리고 멀티 콘센트에는 정해져 있는 전압이 있어요. 문어발식 콘센트 사용은 절대 안 돼요. 전기장판은 꼭 말아서 안전하게 보관해요.